네르가스력 336년.
심연의 군주.
세계를 정복하려는 어둠의 군단과 이에 맞서는 인간 사이에 크나큰 전쟁이 시작되었다. 오랜 전쟁과 연이은 패배로 인간들은 지쳐 점점 희망을 잃어가고, 그때 빛의 힘을 지닌 기사 나이트로드가 감격스러운 첫 승전보를 알려왔다. 나이트로드의 연이은 활약은 인간들에게 희망을 되찾아 주었고, 마침내 그라가스 평원에서 어비스로드가 이끄는 어둠의 군단과 최후의 결전을 시도했다. 결전의 마지막 순간 두 명의 수장은 서로를 찌르고는 그대로 엉겨붙어 푸른 크리스탈에 봉인되었다. 크리스탈은 나이트로드의 가문인 힐더가로 비밀리에 옮겨졌고, 힐더가는 크리스탈을 영원토록 수호할 것을 서약했다. 그로부터 300년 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모바일 게임 심연의 군주라는 게임인데요. 가보도록 하죠. 크리스탈에 갇혀 기억을 잃은
크리스탈에 갇혀 기억을 잃은 심연의 군주. 지금부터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알겠습니다. 힐더 가문의 본성까지 쳐들어오다니. 그것을, 그 크리스탈 컨트롤러를 이용해 이렇게 가봅시다. 튜토리얼이겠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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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전투훈련을 받은 몬스터. 주인공이 일당베이야. 어? 도와주러 왔어. 아유야, 캐릭터들이 다 이뻐.
스킬이라, 스킬. 어이짜! 좋아. 스킬 다 써볼까요? 뭐야. 스킬 한번 쓰니까 다 없어졌네? 야, 요즘 모바일 게임이 이거 그래픽이 좋아. 과거 마경 세력과 싸우다 죽었다는 세 마리 용 가운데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 undead dragon이구나. 납골당으로? 창세기전 4가 나왔는데 욕 더럽게 많이 먹었잖아요. 진짜 욕을 왜 먹었는지 알겠다, 이거 그래픽 보니까. 튜토리얼이니까 뭐 쉽게 쉽게 깨겠죠? <laughs> 비주얼은 되게 깨기 어렵게 보이는데. 현상금 사냥꾼의 도움이 필요할 정도, 아, 현상금 사냥꾼이야? 파티의 리더는 언제든 교체가 가능하므로 이번 전투는 딕트를 리더로. 리더를 교체하면 캐릭터의 직업마다 특수한 기술이 사용됩니다. 리더 교체? 야, 이씨, 뭐야. 한 방에 죽었어. 힐더성 지하 납골당. 어우, 야, 크기 봐. 이거 뭐 풀려난다는 뭐 그런 설정인가? 아하, 그런 설정 맞구만. 자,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크기 보소. 그니까 뭐, 튜토리얼이니까 뭐 금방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버튼을 눌러 자동 진행.
아, 야, 크기답게 에너지가 엄청나구만. 뭐야, 자동이라며? 근데 이렇게 자동으로 하면 내 게임하는 의미가 있나? 귀찮구나. 더 이상 너희들과 놀아줄 시간은 없다.
길더가요 영원하라.
아, 뭐야, 끝이야? 뭐지? 뭐죠? 확실히 덩치가 있어서 그런가. 하... 야, 그래서 죽이지는 않고 갔네. <laughs> 괴물이 자비가 아주 무자비해. 어? 자비가, 어? 제1장 전쟁의 서막 블루스톤의 행방. 스토리 모드, 하드 모드. 300년 위용을 자랑하는 힐더 기사단의 본거지가 쑥대밭이 되다니. 재건을 해야 하건만. 새로운 동료를 구하러 가봐야 하겠네요. 아, 이렇게 튜토리얼이 끝나고, 아하, 상점 메뉴 뽑기 기능을 이용하면 영웅의 영혼을 매개로 그들을 소환할 수 있는 영혼석이 특정 확률로 나옵니다. 그냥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다 돈이 드는 거구먼. 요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과금하는구나. 린델 확인. 한 명 더. 상점, 프리미엄, 짠. 카드 오픈, 딕스. 뭐 아까 그 사람들 그대로네. 자, 영웅의 전장, 영웅, 영웅의 전당, 소환하기, 확인.
센티넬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아씨, <laughs> 바스트 모핑 장난 아닌데? 오, 자, 일단 하나 뽑았고요. 그리고 짠.
다리 쏘기. 믿음직한 린델님과 없는 것보다는 나은 딕트님이 합류하셨으니 그래. 저희 마을 재건을 수행해 놓을 테니 마음 놓고 출정하십시오. 스토리. 성에서 봉인석을 훔쳐간 고블린을 숲속에서 발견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현재 선발대로 기사단을 보냈는데 고전하고 있다고? 가보자. 추천 영웅 린델. 3명밖에 없으니까 뭐. 전투 시작. 가볼까요? 장비를 승급하면 등급이 올라갑니다. 고블린 추격. 일단 숨어서 천천히 가자고. 돌격. 아, 자동으로 해놨구나 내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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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이게 모바일 특성상 이렇게 해놓고 그냥 딴짓하고 그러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런 게 필요한 거구나, 생각해보면. 전방의 타워 때문에 병사들의 피해가 심각하다. 야, 합법적 매크로네. 자동 전투가. 계속 추적하겠습니다. 근데 보면 <laughs> 전투하는 게 되게 어지러워가지고 자동으로 하나 수동으로 하나 뭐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블루스톤을 훔쳐간 고블린? 오거라. 일로와. 야. 아, 보스야? 레벨 1 보스. 일로와. 자, 이런 거 스킬 막 써주고요. 스킬 써주고. 일로와. 똘마니들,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자동, 자동, 자동. 야, 빡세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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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앴어. 보스 벌써 없앴어. 보스 벌써 없앴어. 오. 고블린의 오거를 부리다니. 이상한 일이네. 야, 벌써 끝났어?
뭐 벌써 끝나? 뭐 이러 벌써 끝났는데 공략 보기는 또 뭐야? 허허, 초반이라서 그러나? 일단 확인. 야, 1분도 안 걸렸어! 1분, 파티 명령어 일제 공격. 계정 레벨이 올랐대요. 아이템 획득. 뭔가를, 아직까지 튜토리얼이구나. 마을로 돌아가 건물들의 재건 상태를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건물의 재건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건물의 용도. 마을 중앙에 있는 마을회관. 철과 식량의 저장소 역할. 저장량이 늘어난대요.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일단 클릭. 그리고 영혼석을 생산하는 영웅의 전당. 일정 시간마다 영혼석을 생산하며 건물 레벨이 올라갈수록 생산 시간이 단축된다. 클릭. 재료를 생산하는 대장간. 승급에 필요한 재료를 건물 레벨이 올라갈수록 생산 속도 향상. 클릭. 철강 건설. 마을관리. 건설. 오케이. 철광을 재건해야 건설이 가능. 철이 필요한 것은 당연하죠. 생산. 철광, 확인. 영웅, 전당. 영웅을 성장시킬 수 있는 곳으로 클릭. 장비 착용. 철검. 착용. 야, 뭐 착용했는데 뭐 안 바뀌는데, 룩은? 도망간 고블린 녀석의 흔적을 발견했어. 자, 2, 10까지 있네요. 고블린들이 바글바글하네요. 자, 소탕. 전투 시작. 시작. 타이퐁. 도망친 고블린을 잡아야 블루스톤의 행방을 알 수 있을 것 같아. 가보자. 일로와. 아직까지는 뭐 그냥 쉽구만. 아직까지는 뭐. 거기서! 일로와. 자동, 자동, 자동. 자동. 아, 안 돼, 안 돼. 자동 안 돼. 아, 자동 돼, 자동 돼.
자동이나 수동이나 뭐 별 차이가 없다. 아직 끝이 아니야. 아, 뭐야! 쉣! 아, 보스 출연. 아, 이번엔 고블, 아우, 야, 이거. 만호! 오우가 두 명이야. 일로와. 어우. 반자동은 또 뭐야? <laughs> 반자동은 또 뭐야? 야, 이거 뭐, 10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laughs> 보스가? 망골드라. 이 새끼. 아, 또 누가 왔구만. 어. 아, 뭐야. 끝났어? 야, 이거 1분도 안 걸렸어. <laughs> 야, 씨. 1분도 안 걸렸어. 자, 확인. 완전 속전속결인데? 요즘 모바일 게임 다 이런 식인가? 자, 뭐, 이거 또 이거 같이 이렇게 해야 되나? 눌러볼까요? 계속, 전투를 계속 해보죠. 시작. 아, 튜토리얼은 이제 끝난 건가요? 놈들이 몰려온다. 준비. 리알 보호. 자, 반자동. 반자동은 또 뭐야? 이런 스킬 같은 건 내가 사용할 수 있고, 움직이는 건 지 맘대로 움직인다, 뭐 이런 건가? 적의 수가 많습니다. 흩어지지 말고 모여서 싸워야 합니다. 진영 유지. 진영 유지? 아, 진영 유지. 이런 식으로. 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들이 싸우는데, 이런 거 스킬 같은 건 내가 쓴다, 뭐 이런 거구나. 하! 이렇게. 보스 출연. 티툰. 자, 스킬 써주고. 스킬 써주고. 아, 되게 정신없다, 근데.
내가 <laughs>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뭐 이겼어. 뭐 하다 보니까 이겼어, 또. 적의 수가 너무 많어. 빨리 아, 뭐야, 도망가는 거야? 아, 이긴 게 아니라? 도망가는 거네? 아. 끝난 건가? 아, 끝났구만. 야, 이거, 이번 전투도 1분도 안 걸렸죠? 레벨업. <laughs> 뭐 하다 보니까 레벨업 했어. 자, 확인. 아인. 얘가 뭐 힐러인가 본데? 그나저나 마을이 겨우 재건되었는데 혹시 마경의 무리나 다른 무리가 저희 마을을 침략하면 어쩌죠? 성을 수리, 수비, 마을 관리, 병사훈련, 2000. 아하. 전사 소환. 계정 레벨이 오르면 새로운 능력을 지닌 전사들이 추가되고, 된 거야? 마을 관리. 됐어. 실제 마을을 수비하는 수비대를 배치해 보겠습니다. 한 종류의 전사를 여러 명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마을 관리, 배치, 병사 선택, 전사. 아닙니다. 이건 그저 미봉책일 뿐. 이 정도로 하자고. 영웅 선택, 딕트. 수비대 배치를 허술하게 하시면 적의 침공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요. 스토리. 스토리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가는 거고, 일단 4. 4로 해가지고, 자, 아무튼 심연의 군주는 이런 느낌의 게임이고요. 저도 요즘 모바일 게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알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의 다른 영상도 봐주세요. 제발!